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오늘 9월 14일 월요일 2단계가 시작된 날입니다. 나머지 공부를 오늘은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마음이 느슨했나요? 첫 콜을 몇 개 끌콜을 좀 놓쳤어요. 집에서 나가자마자 또 6만 원짜리, 4만 원짜리, 5만 원짜리 콜을 한 몇 개 놓쳤어요. 딴짓거리 하다가. <laughs> 그러다 보니까 오늘 느낌은 되게 안 좋았습니다. 느낌을 가지고 일을 하진 않지만 상당히 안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또 시흥동을 나가게 돼요. 시흥동을 나가게 돼서 시흥동에서 첫 콜을 시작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 좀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예전에 한꺼번에 몰려들던 그 콜의 맛은 없었는데 마음이 좀 편했어요. 저는 생각외로 마음이 되게 편했기 때문에 느슨하게 콜을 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느슨하게 콜을 탄 만큼 시간 할애도 제대로 못하고 생각외로 매출이 그렇게 극대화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가까스로 기본만 하고 들어왔는데 거기다가 또 오늘따라 취소하거나 취소 당하는 콜들이 한 두세 개 정도 돼가지고 조금은 그런 하루였어요. 그렇지만 길에서 어떤 분을 만났어요. 원콜. 착지가 좋은 대치동을 가게 됩니다. 구독자분이신데 얼마 전에 프로그램으로 또 전향하셨다고. 근데 그 이유는 정말 카카오가 힘들어서 못하겠다고 투잡을 하시는데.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조금 이해는 안 됐지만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는 콜포인트가 상당히 중요해요. 콜포인트하고 시간하고 타이밍인데, 제가 이제 이때 동안 지금 벌써 동영상을 이것까지 하면 91개인가 90개를 올렸더라고요. 그런데 이때 동안 이제 말씀드린 게 이제 콜포인트라든지 어떤 타이밍이라든지, 그래서 이제 확률적인 부분을 상당히 이제 많이 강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패턴 자체가 비슷해요. 제가 움직이는 패턴 자체가. 물론 이제 각각 사는 곳이 틀리세요. 시작하는 시점이 틀리시기 때문에 저랑 그 모든 것이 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또 말 그대로 강남에서 한 4콜 정도 타고 내려올 생각으로 강남에서 강남 가는 콜을 잡게 돼요. 사실은 그 사이에도 이제 괜찮은 콜들이 좀 있었지만 손가락을 꾹 잡고 이 콜을 잡게 되지만, 이 콜 역시 10분 정도 대기를 했는데 고객님께서 목적지를 변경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 계획과 또 상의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취소를 요청을 드리고 취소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1시간 정도 그냥 헤맨 거예요. 아, 미치겠어요.
그래서 그 시간을 보상받고자 단가가 괜찮은 콜을 또 잡게 돼요. 그 단가가 괜찮은 콜이 착지는 별로인 그 서울의 진관동을 가게 됩니다. 진관동을 가게 돼요. 그러니까 그 마음의 조급함이라든지 이런 게 생기게 되면 또 콜 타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마음의 조급함도 없어야 되고 참 뭐라고 형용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정말 그 언제나 움직이는 콜포인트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겠지만 12시나 1시 이전까지는 콜포인트에 있으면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라든지 그 다음에 내가 잡고자 하는 단가라든지 그런 콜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12시나 1시 이후에요. 코로나가 시작되고 나서 12시나 1시 이후에 콜을 어떻게 잡느냐, 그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게 매출에 큰 영향을 주게 되죠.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콜로 말 그대로 이제 두 번째 콜인가요? 두 번째 콜로 이제 진관동 45,000원. 단가가 괜찮았어요. 단가가 괜찮았고, 진관동에서 어떤 버스를 타게 되면 그 종로라든지 이런 곳으로 접근성이 상당히 용이하고 또 지하철이 있기 때문에 그 아직까지는 늦지 않았거든요. 이제 아직까지 늦지 않았지만 충무로에 지하철을 타고 갔지만 충무로 필동에서 콜이 터지질 않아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한국로동으로 옮기게 됩니다. 이와 같이 콜이 없을 때 우리가 콜포인트로 또 옮기는 게 되게 중요해요. 20분의 원칙. 그렇다고 해서 제가 정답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이제 콜이 안 잡힐 때는 또 다른 콜포인트로 머릿속으로 이제 준비를 해놓고 또 움직이는 건 상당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그 지역에 콜이 있는지 없는지 뭐 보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말씀드렸죠. 역시 또 들어가자마자 수내동을 잡게 돼요. 그런데 중복 배차가 됐는지 다른 대리기사분이 <laughs> 또 가 있는 거예요. 열심히 걸어가고 있는데. 근데 또 손님은 가격을 또 견주고 있습니다. 25,000원인지 26,000원인지. 아, 그래서 바로 취소 빨리 하시라고 <laughs> 그랬어요. 그래서 바로 취소를 하자마자 수원 영통이 38,000원에 또 그 지역에 떠 있는 거예요. 바로 찍어버립니다. 한강로동 같은 경우는 대리기사가 별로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와 같이 어디 가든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없는 뱀의 머리의 지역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콜 역시도 너무 문제가 있던 게 뭐냐면 그 빌딩 자체가 두 군데가 있어요. 하나는 서울역에 있고 하나는 한국노동에 있는데, 손님과 택시를 타고 가서 그 서울역에 있는 <laughs> 건물에서 움직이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30분인가 35분을 죽였습니다. 더군다나 또 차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시더라고요. 그와 같이 오늘 진짜 뭐 별의별 상황들이 되게 많았어요. 가슴, 마음적으로 되게 혈기가 났지만 그 혈기를 죽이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근데 혈기를 죽이는 게 순교고 <laughs> 또 나름대로 차를 타고 가면서 그 혈기를 죽이기 위해서 그 멘탈이 맛이 가거든요. 내가 성질이 나고 막 짜증이 나면요. 그래서 많이 노력을 했고 말씀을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내 죄를 많이 생각을 했고요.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laughs> 그래서 영통에 내려서 또 상현역에서 한 30-40분 대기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풍덕천 쪽으로 해서 가게 돼요. 거기에다 또 단독 배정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풍덕천에 들어가서 프로 배정권을 놓고 늦었지만 내가 그래도 2단계인데 기본은 채우고 들어가야 되지 않냐, 이를 악물었어요. 그래서 프로 배정권을 넣게 됩니다. 그 시간에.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상황. 그런데 그 상하동이 올라와요. 기흥구 상하동. 정말 힘든 곳이에요. 사실은. 잘못 걸리면 정말 힘든 곳이고 잘못하면 또 많이 걸어야 되고. 물론 셔틀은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적으로 좀 오기가 생겼는지 저는 상하동에서 신갈 오거리까지 걸어요. 걷는 와중에 뭐 이제 강남대역에 들려서 뭐 그게 뭐예요? 저기 뭐야, 순댓국도 하나 먹고 여유를 부려가면서. <laughs> 그런데 마음은 되게 여유로웠어요. 2.5단계 때는 너무 그 시간을 할애하느라고 너무 급하게 급하게 적어 했는데 마음은 되게 여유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신갈동까지 걸어와요. 걸어오고 신갈동까지 걸어오니까 한 4시가 넘었을 거예요. 뭐 천천히 걷고 뭐 순댓국도 먹고 커피도 한 잔 마시고 양껏 여유를 부렸습니다. 왜 그러면 오늘 있었던 일 자체를 갖다 좀 rewind 하면서 뭐가 잘못됐는지 이렇게 생각하기 위해서. 그래서 결론은 신갈동에서 동백을 또 21,000원에 잡게 돼요. 그래서 이제 오늘 매출은 총 겨우 15만 3천 원을 해요. 뭐 한 저기 뭐야 5,000원에 이제 팁도 받은 게 있어요. 첫 콜은. 근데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들이 콜 포인트, 제 화면 영상을 보면서 콜 포인트를 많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콜 포인트 타이밍. 근데 내가 가도 없어요. 없을 경우 있어요. 저도 오늘 충정로 필동을 들어갔을 때 콜이 없었어요. 없었으면은 그 다음에 차선책, 일단 버스가 다닐 때는 그 다음에 차선책을 꼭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 마지막 콜 올라오는 거 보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할게요. 콜포인트 꼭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느슨한 하루였지만 오늘 그래도 뭐 나름대로 그냥 선방했습니다. <laughs> 힘내라 힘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넌 이해 못해 내 motion. 너는 이해 못해 내 motion. 내 인생은 fuck casino. 내 인생을 걸어버려 조져. 다 걸어버려 미리 나의 motion. 다 들어가 나 신도 인정하게 만들기.